근로복지공단은 지난 18일 울산 황방산 일대에서 노사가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펼쳤습니다. 황방산 내 황토숲길 부근에서 정화되지 않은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봄철이면 지역 주민이 본격적으로 방문하는 터라 쓰레기 수거 작업은 주민의 안전과 쾌적한 산행을 위해 불가피했습니다. 또한 근로복지공단 포항어린이집은 오천읍에 사는 취약계층 어린이에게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수익금은 근로복지공단 포항어린이집 아나바다 행사 수익금으로 마련했으며 60만 원이 전달되었습니다. 이보다 이틀 전인 2월 17일에는 근로복지공단이 모바일 앱 터치 산재고용 이용 고객 대상으로 1대1 실시간 채팅 상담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터치 산재고용은 나의 민원 서류 조회, 증명원 간편 발급, 민원 서류 통지서 발급, 모바일 팩스 보내기 등 공단 업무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앱입니다. 일과 시간 내에 로그인하는 고객이라면 누구나 실시간으로 채팅 상담이 가능합니다. 2024년 근로복지공단 고객센터로 인입된 전화 상담 건수는 무려 368만 콜이었으며 이 중 5% 이상이 채팅 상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번 채팅 상담으로 상담 채널 분산을 통한 고객 대기 시간의 대폭적인 단축이 예상되는 바입니다. 이러한 근로복지공단의 노력에 대해 박종길 이사장은 근로복지사업 수요 증가에 비해 재원 부족을 절감하며 업무상 질병 처리 기간 단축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 밝힌 바 있습니다. 하나의 실천이 세상을 밝히고 길을 만드는 법입니다. 책임 회피와 이윤 추구에 몰두하는 풍토에서 그 어느 때보다 근로복지공단의 실천적 행보가 돋보입니다.